상법 회사편 제사 장 주식회사 제사 절 신주의 발행 제사백십육 조 발행사항의 결정. 회사가 그 성립 후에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에는 다음의 사항으로서 정관의 규정이 없는 것은 이사회가 결정한다. 다만 이 법에 다른 규정이 있거나 정관으로 주주총회에서 결정하기로 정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일. 신주의 종류와 수. 이. 신주의 발행가액과 납입기일. 이의 이. 무액면 주식의 경우에는 신주의 발행가액 중 자본금으로 계상하는 금액. 삼. 신주의 인수방법. 사. 현물 출자를 하는 자의 성명과 그 목적인 재산의 종류, 수량, 가액과 이에 대하여 부여할 주식의 종류와 수. 오. 주주가 가지는 신주 인수권을 양도할 수 있는 것에 관한 사항. 육. 주주의 청구가 있는 때에만 신주 인수권 증서를 발행한다는 것과 그 청구기간. 제사백십칠 조 액면 미달의 발행. 제일 항. 회사가 성립한 날로부터 이 년을 경과한 후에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에는 회사는 제사백삼십사 조의 규정에 의한 주주총회 결의와 법원의 인가를 얻어서 주식을 액면 미달의 가액으로 발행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주주총회 결의에서는 주식의 최저 발행가액을 정하여야 한다. 제삼 항. 법원은 회사의 현황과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최저 발행가액을 변경하여 인가할 수 있다. 이 경우에 법원은 회사의 재산 상태, 기타 필요한 사항을 조사하게 하기 위하여 검사인을 선임할 수 있다. 제사 항. 제일 항의 주식은 법원의 인가를 얻은 날로부터 일월 내에 발행하여야 한다. 법원은 이 기간을 연장하여 인가할 수 있다. 제사백십팔 조 신주 인수권의 내용 및 배정일의 지정 공고. 제일 항. 주주는 그가 가진 주식 수에 따라서 신주의 배정을 받을 권리가 있다. 제이 항. 회사는 제일 항의 규정에 불구하고 정관에 정하는 바에 따라 주주 외의 자에게 신주를 배정할 수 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신기술의 도입, 재무구조의 개선 등 회사의 경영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한다. 제삼 항. 회사는 일정한 날을 정하여 그날의 주주 명부에 기재된 주주가 제일 항의 권리를 가진다는 뜻과 신주 인수권을 양도할 수 있을 경우에는 그 뜻을 그날의 이 주간 전에 공고하여야 한다. 그러나 그날이 제삼백오십사 조 제일 항의 기간 중인 때에는 그 기간의 초일의 이 주간 전에 이를 공고하여야 한다.
제사 항 제이 항에 따라 주주 외의 자에게 신주를 배정하는 경우 회사는 제사백십육 조 제일 호, 제이 호, 제이 호의 이, 제삼 호 및 제사 호에서 정하는 사항을 그 납입기일의 이 주 전까지 주주에게 통지하거나 공고하여야 한다. 제사백십구 조 신주 인수권자에 대한 최고. 제일 항 회사는 신주의 인수권을 가진 자에 대하여 그 인수권을 가지는 주식의 종류 및 수와 일정한 기일까지 주식 인수의 청약을 하지 아니하면 그 권리를 잃는다는 뜻을 통지하여야 한다. 이 경우 제사백십육 조 제오 호 및 제육 호에 규정한 사항에 정함이 있는 때에는 그 내용도 통지하여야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의 통지는 제일 항의 기일의 이 주간 전에 이를 하여야 한다. 제삼 항 제일 항의 통지에도 불구하고 그 기일까지 주식 인수의 청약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신주의 인수권을 가진 자는 그 권리를 잃는다. 제사백이십 조 주식청약서. 이사는 주식청약서를 작성하여 다음의 사항을 적어야 한다. 일. 제이백팔십구 조 제일 항 제이 호 내지 제사 호에 게기한 사항. 이. 제삼백이 조 제이 항 제칠 호, 제구 호 및 제십 호에 게기한 사항. 삼. 제사백십육 조 제일 호 내지 제사 호에 게기한 사항. 사. 제사백십칠 조에 따른 주식을 발행한 경우에는 그 발행 조건과 미상각액. 오. 주주에 대한 신주 인수권의 제한에 관한 사항 또는 특정한 제삼자에게 이를 부여할 것을 정한 때에는 그 사항. 육. 주식 발행의 결의 연월일. 제사백이십 조의 이. 신주 인수권 증서의 발행. 제일 항 제사백십육 조 제오 호에 규정한 사항을 정한 경우에 회사는 동조 제육 호의 정함이 있는 때에는 그 정함에 따라, 그 정함이 없는 때에는 제사백십구 조 제일 항의 기일의 이 주간 전에 신주 인수권 증서를 발행하여야 한다. 제이 항 신주 인수권 증서에는 다음 사항과 번호를 기재하고 이사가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여야 한다. 일. 신주 인수권 증서라는 뜻의 표시. 이. 제사백이십 조에 규정한 사항. 삼. 신주 인수권의 목적인 주식의 종류와 수. 사. 일정 기일까지 주식의 청약을 하지 아니할 때에는 그 권리를 잃는다는 뜻. 제사백이십 조의 삼. 신주 인수권의 양도. 제일 항 신주 인수권의 양도는 신주 인수권 증서의 교부에 의하여서만 이를 행한다. 제사백이십 조의 삼. 신주 인수권의 양도. 제일 항 신주 인수권의 양도는 신주 인수권 증서의 교부에 의하여서만 이를 행한다. 제이 항 제삼백삼십육 조 제이 항 및 수표법 제이십일 조의 규정은 신주 인수권 증서에 관하여 이를 준용한다.
제사백이십 조의 사. 신주인수권의 전자등록. 회사는 신주인수권 증서를 발행하는 대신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전자등록기관의 전자등록부에 신주인수권을 등록할 수 있다. 이 경우 제삼백오십육 조의 이, 제이 항부터 제사 항까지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사백이십 조의 오. 신주인수권 증서에 의한 청약. 제일 항. 신주인수권 증서를 발행한 경우에는 신주인수권 증서에 의하여 주식의 청약을 한다. 이 경우에는 제삼백이십 조 제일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이 항. 신주인수권 증서를 상실한 자는 주식청약서에 의하여 주식의 청약을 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청약은 신주인수권 증서에 의한 청약이 있는 때에는 그 효력을 잃는다. 제사백이십일 조 주식에 대한 납입. 제일 항. 이사는 신주의 인수인으로 하여금 그 배정한 주소에 따라 납입기일에 그 인수한 주식에 대한 인수가액의 전액을 납입시켜야 한다. 제이 항. 신주의 인수인은 회사의 동의 없이 제일 항의 납입 채무와 주식회사에 대한 채권을 상계할 수 있다. 제사백이십이 조 현물출자의 검사. 제일 항. 현물출자를 하는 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사는 제사백십육 조 제사 호의 사항을 조사하게 하기 위하여 검사인의 선임을 법원에 청구하여야 한다. 이 경우 공인된 감정인의 감정으로 검사인의 조사에 갈음할 수 있다. 제이 항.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할 경우에는 제일 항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일. 제사백십육 조 제사 호의 현물출자의 목적인 재산의 가액이 자본금의 오분의 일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대통령령으로 정한 금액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경우. 이. 제사백십육 조 제사 호의 현물출자의 목적인 재산이 거래소에 시세 있는 유가증권인 경우 제사백십육 조 본문에 따라 결정된 가격이 대통령령으로 정한 방법으로 산정된 시세를 초과하지 아니하는 경우. 삼. 변제기가 돌아온 회사에 대한 금전채권을 출자의 목적으로 하는 경우로서 그 가액이 회사 장부에 적혀있는 가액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경우. 사. 그 밖에 제일 호부터 제삼 호까지의 규정에 준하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제삼 항. 법원은 검사인의 조사보고서 또는 감정인 감정 결과를 심사하여 제일 항의 사항을 부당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이를 변경하여 이사와 현물 출자를 한 자에게 통고할 수 있다. 제사 항. 전항의 변경에 불복하는 현물 출자를 한 자는 그 주식의 인수를 취소할 수 있다.
제오 항 법원에 통고가 있은 후 이 주 내에 주식의 인수를 취소한 현물 출자를 한 자가 없는 때에는 제일 항의 사항은 통고에 따라 변경된 것으로 본다. 제사백이십삼 조 주주가 되는 시기, 납입 해태의 효과. 제일 항 신주의 인수인은 납입 또는 현물 출자의 이행을 한 때에는 납입기일의 다음 날로부터 주주의 권리 의무가 있다. 이 경우 제삼백오십 조 제삼 항 후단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이 항 신주의 인수인이 납입기일에 납입 또는 현물 출자의 이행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권리를 잃는다. 제삼 항 제이 항의 규정은 신주의 인수인에 대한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사백이십사 조 유지 청구권. 회사가 법령 또는 정관에 위반하거나 현저하게 불공정한 방법에 의하여 주식을 발행함으로써 주주가 불이익을 받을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그 주주는 회사에 대하여 그 발행을 유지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제사백이십사 조의 이. 불공정한 가액으로 주식을 인수한 자의 책임. 제일 항 이사와 통모하여 현저하게 불공정한 발행가액으로 주식을 인수한 자는 회사에 대하여 공정한 발행가액과의 차액에 상당한 금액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제사백삼 조 내지 제사백육 조의 규정은 제일 항의 지급을 청구하는 소에 관하여 이를 준용한다. 제삼 항 제일 항 및 제이 항의 규정은 이사의 회사 또는 주주에 대한 손해배상의 책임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사백이십오 조 준용규정. 제일 항 제삼백이 조 제일 항 제삼 항 제삼백삼 조 제삼백오 조 제이 항 제삼 항 제삼백육 조 제삼백십팔 조와 제삼백십구 조의 규정은 신주의 발행에 준용한다. 제이 항 제삼백오 조 제이 항의 규정은 신주 인수권 증서를 발행하는 경우에 이를 준용한다. 제사백이십육 조 미상각액의 등기. 제사백십칠 조에 따른 주식을 발행한 경우에 주식의 발행에 따른 변경 등기에는 미상각액을 등기하여야 한다. 제사백이십칠 조 인수의 무효 주장, 취소의 제한. 신주의 발행으로 인한 변경 등기를 한 날로부터 일 년을 경과한 후에는 신주를 인수한 자는 주식청약서 또는 신주 인수권 증서의 요건에 흠결을 이유로 하여 그 인수의 무효를 주장하거나 사기, 강박 또는 착오를 이유로 하여 그 인수를 취소하지 못한다. 그 주식에 대하여 주주의 권리를 행사한 때에도 같다. 제사백이십팔 조 이사의 인수담보 책임. 제일 항 신주의 발행으로 인한 변경 등기가 있은 후에 아직 인수하지 아니한 주식이 있거나 주식 인수의 청약이 취소된 때에는 이사가 이를 공동으로 인수한 것으로 본다.
제이 항 전항의 규정은 이사에 대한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사백이십구 조 신주 발행 무효의 소. 신주 발행의 무효는 주주, 이사 또는 감사에 한하여 신주를 발행한 날로부터 유월 내에 소만으로 이를 주장할 수 있다. 제사백삼십 조 준용 규정. 제백팔십육 조 내지 제백팔십구 조, 제백구십 조 본문, 제백구십일 조, 제백구십이 조 및 제삼백칠십칠 조의 규정은 제사백이십구 조의 소에 관하여 이를 준용한다. 제사백삼십일 조 신주 발행 무효 판결의 효력. 제일 항 신주 발행 무효의 판결이 확정된 때에는 신주는 장래에 대하여 그 효력을 잃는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는 회사는 지체 없이 그 뜻과 일정한 기간 내에 신주의 주권을 회사에 제출할 것을 공고하고 주주 명부에 기재된 주주와 질권자에 대하여 각별로 그 통지를 하여야 한다. 그러나 그 기간은 삼 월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제사백삼십이 조 무효 판결과 주주에의 환급. 제일 항 신주 발행 무효의 판결이 확정된 때에는 회사는 신주의 주주에 대하여 그 납입금 금액을 반환하여야 한다. 제이 항 전항의 금액이 전조 제일 항의 판결 확정 시에 회사의 재산 상태에 비추어 현저하게 부당한 때에는 법원은 회사 또는 전항의 주주의 청구에 의하여 그 금액의 증감을 명할 수 있다. 제삼 항 제삼백삼십구 조와 제삼백사십 조 제일 항 제이 항의 규정은 제일 항의 경우에 준용한다.